패밀리카의 정석, 지금 2천만 원대로 구매 가능하다고요? 오늘 고객님께서는 저희 네이버를 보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All New K7을 판매하며 온 가족과 함께 탈 carnival 4세대 구매를 위해 이곳저곳 다니다 마음에 드는 차량이 없어 방문해주신 고객님인데요. 찾으시는 조건은 흰색 도장에 베이지 시트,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을 원하고 계셨습니다. 상담을 하며 바로 전산을 통해 조건에 맞는 차량을 찾아보았는데요. 여러 대의 차량 중 가솔린 차량과 디젤이면서 저렴한 차량 총 2대로 실매물을 확인해보았습니다. 실매물을 둘러보니 고객님께서 조용하고 진동 적은 가솔린 차량을 마음에 들어 하셔서 가솔린 차량으로 계약을 진행하였습니다. 계약과 함께 출고 점검을 나갔는데요. 출고 점검을 하며 엔진오일 교체, 오일 필터 교체, 에어 필터 교체, 깔끔하게 오래 타실 수 있도록 코일 매트 증정까지 모두 서비스로 진행하였습니다. 점검과 서비스 지원을 모두 마친 후 고객님께 직접 탁송을 출발하였는데요. 기존에 고객님께서 타시던 All New K7과 대차하여 탁송까지 모두 마무리하였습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하신 All New K7을 높은 가격으로 매입해드리며 저희를 믿고 선택하신 고객님께 최고의 보답을 해드렸는데요. 새로 구입하신 carnival 차량으로 오래 안전히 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